Alert! The control point is being captured. Alert! The control point is being contested.
어야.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스나 새끼들, 저 새끼 잡는다. 아, 씨발.
메딕!
꼴사할 게 뭐냐, 이게 어디로 들어오는 거야. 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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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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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저 스나한테만 여섯 번 따였어. 나 오늘 왜 이러냐. 내가 원래 데모를 그렇게 못하진 않는데. 가자. 저 스나, 스나, 씹새끼, 새끼, 씹새끼. 저 15형 킬 중 반은 내가 했다. 반은 내가 했어. 반은 내가 했다. 근데 저 새끼 잡는다. 저 새끼 잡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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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스나 새끼, 스나 새끼. 이게 무빙을 해야 되는데 기다려봐. 우와! 아! 아, 이 새끼 잘한다. 예? 잘해? 나 벌써 8번 따였다. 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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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잠깐만, 눈치를 못 채게 여기서 가자. 이쪽에서 가자, 이쪽. 못 쳤다. 눈치 못 갔다. 눈치 못 갔다. 개새끼 여기다. 여기다! 개새끼!
저 스나, 저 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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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자, 기다려. 2층, 여기 위에 바로 스나. 여기지롱! 자, 아까 세시충 기다려봐. 누가 쏘는 거야? 스카웃이 쏘는 거야. 스나 새끼 어디 있죠? 온다, 온다, 온다. 아니야, 파이로 스카웃, 파이로 스카웃, 파이로 스카웃. 나 힐 좀, 힐 좀, 일단 힐 좀, 일단 힐 좀, 힐 좀, 힐 좀. 일로 들어오고 있지? 안 들어오네. 야, 힐 니가 먹었냐? 바로 튈 준비, 바로 튈 준비. 나이스. 아, 솔격기, 솔격기. 씨. 또 스나충 임씨 왜 이렇게 잘하셔? 너무 잘하신다. 나도 저렇게 스나야 되는데. 자, 아, 진짜 아프다. 오케이, 체력 300, 거치로 300, 거치로 300, 거치로 300. 오케이, 한번 들렸다, 한번 들렸다. 간다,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오징어 냄새가 나는 듯하다.
난, 너, 너, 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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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이러니까 유탄을 들어야 돼. 이러니까 유탄을 들어야 돼. 여러분, 솔격 유탄 드세요. 솔격 유탄. 이러니까 신발 신으면 안 돼. 그냥 바보가 되고 있잖아요. 총알바지가 되고 있다. 총알바지 간다. 일단 유탄을 좀 뿌려주면서 일단 한번 뭐해? 유탄을 좀 뿌려줘. 일단 뿌려줘. 일단 뿌려줘. 애들 뭐 가까이 못 오게 뿌려줘. 그 다음에 이제 칼로 이제 쉽게 사람 바보 만들고 있어. 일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니 이거 씨, 오. 하... 공중도발 되나? 공중도발? 공중도발 되나? 막 도발하면서 안 되네. 안 된다, 안 된다. 공중도발 안 돼. 난 유탄. 자, 여러분, 제가 솔격 아니 흑격 잡으면서 센트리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거 터트려. 여기 아니야. 여기 벽에 세우고. 오케이, 개새끼. 너도 개새끼.